시편 8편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제목이 좀 긴데 오늘 시편 8편에 있는 말씀 1절 말씀 다 한 목소리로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아멘. 오늘도 표제어가 있는 시예요. 이 시는 다윗의 시로 그렇게 알려졌고, 또 우리가 이제 보는 바와 같이 인도자를 따라 깃딧에 맞춘 노래 이렇게 되어 있죠. 이 깃딧이라고 하는 거는 정확한 의미와 뜻은 잘 모르지만 그 의미가 아주 이렇게 경쾌하고 기쁨이 가득하고 생기가 넘치는 그런 음악적인 유형을 깃딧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 시는 어둡거나 또 탄식이 있거나 이런 시가 아니라 아주 생기가 넘치고 또 활기차고 생명력이 넘치는 그런 빠른 템포의 찬양시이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우리가 이제 1절 말씀 함께 읽었는데 PIP를 넣어주시고요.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그래서 이제 얼핏 보면은 우리가 뭐 잘 아는 시고, 그러니까 또 찬양도 이렇게 가사 노랫말로 이 노랫말을 해서 찬양도 있고, 그래서 익히 아는 그런 말씀인 듯 이렇게 익숙하니까 그렇지만 그 깊이로 들어가 보면 참 놀라운 의미가 들어있다. 이렇게 이제 살펴볼 예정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보통 이 다윗은 하나님을 부를 때 여호와 나의 하나님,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이렇게 부르는 게 이제 보통이죠. 여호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피할 바위시고 나의 산성이시고, 이렇게 나의 힘이 되시고 이렇게 고백하는 게 일반적인데, 오늘은 다윗이 여호와 우리 주여 그랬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 고백 자체가 이 다윗의 이 고백과 찬양은 다윗 한 사람뿐만 아니라 사실은 모든 사람의 고백과 찬양으로 공동체, 우리 주여 이렇게 이제 부르는 것이죠. 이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 여기 이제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다윗이 왜 이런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리냐 하면, 이 주의 이름이라고 하는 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 이게 이제 하나님 그 존재 자체잖아요. 저의 존재를 여러분들이 이제 부를 때 우리 정병준 목사 이렇게 하면은 제가 없는 데서도 저의 존재를 제 이름으로 대표해 가지고 이야기를 이제 화제로 삼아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때, 저의 존재를 그 대화 가운데 소환하려면 뭘로 해요? 제 이름으로 하지요. 그럼 제 이름은 저의 뭘 대표하는 거냐면 제 자신을 대표하고 저의 존재를 나타내는 그런 게 이름이에요. 그래서 여호와라고 하는 이 이름이 참 놀라운 이름이에요. 여호와라는 것은 이 처음 뜻을, 여호와라는 이름의 뜻을 누구에게 계시하셨냐면 모세라고 하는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사람에게 열어주셨잖아요. 무슨 뜻이냐면 스스로 있는 자. 영어로는 이제 I am that I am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세상에 스스로 존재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만 해도 제 스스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를 통해서, 저희 어머니와 저희 아버지를 통해서 제가 여기에 존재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세상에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은 단 한 분밖에 없는데 그분이 누구냐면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여호와라는 이름의 뜻은 스스로 있는 자, 스스로 존재하는 자, 그런 뜻인 거죠. 그러니까 창조되지 아니하고 피조되지 아니하고 스스로 있는 그런 하나님을 나타낼 때 여호와, 그분이 우리와 관계를 맺으시고 우리의 문제에 귀 기울이시고 우리에게 와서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언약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근데 그 여호와 하나님이 이제 우리의 주여 이렇게 이제 부른 거죠. 오늘은 요 주의 이름, 그리고 주의 이름이, 이 다윗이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의 영광, 사실은 주님의 쉐키나라고 부르는데 하나님의 그 영광, 이건 어떻게 이 땅에 있는 어떤 그 언어로 또 이 땅에 있는 어떤 그 예로 들어서 설명할 수 없는 게 하나님 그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의 이름, 주님의 영광, 이게 다 같은 의미죠. 하나님의 존재 자체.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나타낸다면 주님의 영광은 하나님의 뭘 나타내는 거예요? 그분이 어느 곳에 이렇게 임재하실 때 나타나는 어떤 그 무게감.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도 이렇게 하시다 보면 성령께서 이렇게 임재하면은 이건 뭔진 모르는데 막 손이 이렇게 무게감이 느껴진다든지 머리부터 이렇게 어떤 게 느껴져요. 그걸 이제 주님의 임재다. 그렇게 이제 우리가 느끼잖아요. 근데 이제 이 다윗은 그가 사울을 피해서 엔게디 골짜기 황무지를 방황하고 이스라엘 유대 땅에 있을 수가 없어서 저 블레셋 땅에 망명을 가고 뭐 그렇게 이제 동가숙 서가식이라고 그러죠. 뭐 어디 발붙일 곳이 없이 방황하는 중에도 이렇게 깊은 찬양을 드리는데 그게 뭐냐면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찬양을 부를 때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렇게 찬양했잖아요. 그거 똑같아요. 지금 이 다윗이 부르는 이 찬양, 아주 기쁨과 생기가 넘치고 활력이 있는 이 찬양을 통해서 다윗이 노래하는 게 뭐냐면 자신이 저 황무지 골짜기 어느 그 아둘람 굴과 같은 정말 습기가 많고 어둡고 앞이 보이지 않는 캄캄한 굴 속에 숨어 있을 때 거기에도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하나님 거기 계시니까 그걸 찬양하는 거예요. 심지어는 말씀드린 대로 골리앗을 때려 죽인 사람이 다윗인데 다윗이 그 골리앗의 그 나라인 블레셋으로 망명을 가니까 이게 뭐 어떻게 가능키나 한 얘기예요? 그 블레셋 땅에 들어가서 살지만 거기도 주의 영광, 주의 이름이 그곳에 있다는 거예요. 이 묵상을 오늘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듣고 하루 종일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그럴 때 이 말씀을 잘 묵상하면서 하루를 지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운전을 하고 어디로 가는 거기도 주의 이름은 주님의 존재를 대표하고 주님 자체를 말씀하시는 거라는데 거기 주님이 계시는 거예요.
아무리 어려운 상황, 이 다윗처럼 지금 발붙일 곳이 없어서 어디 굴 속에 숨어 있고 이 황무지에서 저 광야로 이렇게 전전하면서 그렇게 살아도 이 다윗이 깨달은 게 뭐냐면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안 계신 곳이 없는 것이죠. 근데 그때 그 어디에나 계신 편재 또는 어디에나 계신 무소부재를 나타낼 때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이렇게 찬양을 해서 오늘 제목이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그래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하나님이 어디나 계시구나. 하나님이 어느 땅에나 또 어느 하늘에나 안 계신 것이 없이 그분이 계신데 그분이 존재하는 방식이 뭐냐면 그분의 이름으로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이름에 대해서 여러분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죠. 성경에 나와 있는 여호와라고 하는 이 놀라우신 하나님의 이름, 스스로 존재하시는 하나님, 그분하고 합성어로 되었어서 그게 우리의 축복이 되고 우리의 소망이 되고 우리에 대한 약속이 되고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는 이름들로 만들어져 있는 게 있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성경 구절을 다 기록할까 그러다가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적어두시거나 사진으로 한 장 찍어두시고 이걸 이제 찾아보셔야 돼요. 오늘 숙제예요. 여호와 이레, 여호와께서 준비하신다. 이런 뜻이에요. 여호와 니시, 그럼 여러분들 여호와는 나의 기이시다 이렇게 읽어야 돼요. 자, 여호와 이레, 여호와께서 준비하신다. 여호와 니시, 여호와는 나의 기이시다. 여호와 샬롬, 여호와는 평강이시다. 여호와 샤바오트, 만군의 여호와. 그러니까 모든 군대, 하나님은 어마어마한 군대를 거느리신 만군의 여호와시다. 그래서 이건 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만 성경 구절을 찾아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를 지내시는 동안 이거 숙제예요. 그래서 성경 구절을 찾아보시면 여러분들이 또 그 단어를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또 있지요. 자, 여기 보면 여호와 라 또는 여호와 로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시편 23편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여호와 치드케노, 예레미야에 나오는 말씀인데 여호와는 우리의 의가 되신다. 그래서 그분의 의를 힘입어서 우리가 의롭게 되는 걸 아시죠? 그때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은혜가 담겨 있는 말씀이 뭐예요? 여호와 치드케노라 그래요. 여호와 삼마, <clears throat> 여호와는 거기 계시다. 여호와 라파, 여호와는 치료하신다. 저는 이 가운데서 여호와 샬롬, 그 여호와 샬롬을 한번 그 약속으로 주시고 그걸 경험한 그런 경험도 있고, 여기 나오는 여호와 삼마 이것도 제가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을 받아서 또 누린 그런 은혜가 있는 간증이 있어요. 오늘은 뭐 새벽 기도 시간이니까 언젠가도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 여호와 삼마, 여호와 샬롬 하는 이런 그 말씀들을 보면 그때 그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서 응답으로 여호와 샬롬, 이건 하나님께서 이렇게 꿈으로 보여주시는데 저에게 허리띠를 하나 주시더라고요. 이 혁띠 있죠? 딱 뒤집어 보니까 거기에 여호와 샬롬. 그래서 기도응답으로 받았던 적이 있어요. 또 이 여호와 삼마는 하늘에서부터 종이 한 장이 이렇게 아주 작은 반짝이는 종이가 계속 내려오다가 내 앞에 딱 떨어졌는데 A4 용지 정도 되는데 여호와 삼마 이렇게 써 있었던 그런 간증이 담긴 아주 이 여러분들 이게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여호와 라파, 우리 한마음교회에서는 지금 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시고 주장하시고 클레임하셔야 돼요. 여호와 라파, 여호와는 치료하신다, 치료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한마음교회 허리 아픈 분들, 또 당뇨병, 또 위장병, 신장병, 하나님께서 이거 치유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간구할 때 우리가 하나님이 꼼짝도 못하시도록 간구하고 이제 주장할 수 있는 그 치료 근거가 뭐예요? 출애굽기 15장 26절 여호와 라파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다 다른 것도 다 아시지만 오늘은 여호와 라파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딱 붙잡고 기도하시자고요. 하나님, 당신께서 우리에게 치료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계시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고 우리가 이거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하면 우리 가운데 있는 질병들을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는 그런 약속과 축복의 약속이 들어있는 이름이 뭐예요? 여호와 라파. 다 같이 해보실까요? 시작. 여호와 라파. 입술로 고백하고 선포하고 주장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이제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이제 좀 마음에 이렇게 깨달음이 와 오시나요? 아, 다윗이 이렇게 기쁘고 생명력이 넘치는 찬양을 했는데 이 찬양이 바로 이런 뜻이구나.
그래서 또 한번 시편에 있는 말씀을 찾아보았습니다. 시편 139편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늘과 땅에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이 계시지 않고 여호와의 영광이 계시지 않는 곳이 없다. 그걸 이제 시편 139편에서는 이렇게 찬양을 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천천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그러니까 이제 어느 곳에 있든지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할 때 두 가지를 기억하셔야 되는 거죠. 주의 이름, 그분 자신, 하나님 그분의 존재 자체가 그분의 이름으로 대표되는데 여호와 샬롬, 여호와 이레, 여호와 니시, 여호와 삼마, 여호와 라파, 여호와 치드케노, 이런 여호와의 하나님의 이름과 그 전능하신 스스로 있는 자라고 이해되어지는, 그렇게 계시되어진 그 여호와라는 이름과 그분이 우리에게 주고 싶으시고 우리에게 이루시고 싶어하고 우리에게 경험하도록 약속되어진 그 놀라운 이름들로 이 세상을 꽉 채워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어디를 가든지 이 다윗처럼 어느 굴속에 숨어서 지금 덜덜 떨고 있을지라도 여호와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거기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자, 잘 보세요. 다윗이 굴 속으로 들어갔다. 사실은 물리적으로는 굴 속으로 숨어 들어갔지만 어디로 들어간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 속으로, 여호와 하나님 존재 자체로, 여호와 하나님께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 되고 여호와는 나의 피할 바위가 되고 여호와는 나를 두르는 산성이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하는 이 말씀 가운데 들어있는 깊은 다윗의 경험인데, 이 다윗의 경험이 우리의 고백, 우리의 경험, 우리의 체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이제 경험되어지면 어디서든지 겁날 게 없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늘에도 주의 영광이 덮여 있고 땅에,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 이름이 가득 차 있으니까 다윗이 뭐 어떤 형편에 있든지, 심지어는 뭐 골리앗을 만나든지 블레셋 땅으로 망명을 가든지 아둘람 굴 속에 숨어 있든지 엔게디 황무지에 가가지고 방황을 하든지, 사실은 거긴 다 어디의 품속이에요? 하나님의 품 안에 있는 것이죠. 예. 이게 이제 오늘 시편이 그렇게 찬양을 하고 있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쭉 읽어나가면 이제 그렇게 이해를 하고 읽어나가면 이 시가 쉽게 이해가 돼요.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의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과 잠잠케 하려 하심이니이다. 이 2절은 제가 이해가 좀 힘들어서 표준 새번역으로 한 번 더 여러분들에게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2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파란 하이라이트 시작. 어린아이와 젖먹이들까지도 그 입술로 주의 위엄을 찬양합니다. 주께서는 원수와 보복하는 무리들을 꺾으시고 주께 맞서는 자들을 막아낼 튼튼한 요새를 세우셨습니다. 사실은 튼튼한 요새는 없어요. 사실은 그냥 황무지예요. 그런데도 거기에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습니다. 이렇게 믿고 사니까 그런 경험을 하니까 뭐 어디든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게 경험되어지고 그 대적들을 잠잠케 하시는 거죠. 하늘을 봐도 그게 이제 찬양이 되는 거예요. 이게 깃띠에 맞춘 노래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뭐 다윗의 이 마음속에 막 기쁨이 막 샘솟는 게 느껴지지 않아요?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주의 달과 별들을 내가 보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니까. 그러니까 여기 이제 사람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게 참 아주 그 한계를 가진 그런 인간의 그 육체를 가진 인간을 나타낼 때 이 사람이라는 표현이에요. 인자도 같은 표현이죠. 그러니까 이건 뭐 죽을 수밖에 없고 아주 연약하기 그지없고 아무런 능력도 없는 인간의 무력함, 인간의 연약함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단어가 이 사람인데, 이 사람을 위해 가지고 그 흙으로 만든, 그래서 그냥 바로 하나님께서 그의 코에 생기를 멈춰라 그러면 그냥 흙일 수밖에 없는 그 존재를 위해서 하나님이 친히 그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님의 하늘과 주께서 섭리를 가지고 해가 있고 또 달들이 있어가지고 해가 바뀌고 달이 바뀌고 그러면서 시간의 흐름이 있는 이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이 모든 자연과 이 하늘 아래 있는 모든 것들을 누구에게 주셨다고요? 다윗이 지금 받고 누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이 찬양을 하면서 우리도 이런 자부심이 있어야 되는 거죠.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시고, 그죠? 주님께서 섭리 가운데 베풀어 두신 그 달과 별들을 이렇게 보면서 지금 찬양하는 거예요. 지금 다윗의 상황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늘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니까. 요 생각한다, 돌보신다, 이 말씀은 때로는 어떤 뜻으로도 번역될 수 있냐면 찾아오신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천지에 그 충만하신 하나님이 아무것도 아닌 한 인간, 마치 성 어거스틴이 얘기했던 것처럼 세상에 단 한 사람밖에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다윗을 주목하시고 다윗에게 관심하시고 다윗을 돌보시고 다윗을 생각하시고 다윗을 찾아오신다. 여기 이제 생각하신다, 돌보신다, 이게 같은 단어인데 같은 의미가 들어있는데 그 중에서도 더 아주 우리에게 다가오는 말씀은 찾아오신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시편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감동이, 다윗의 감동이 밀려와야 돼요. 다윗은 그냥 사람이에요. 흙이에요. 아무것도 아닌 존재예요. 먼지와 같은 존재인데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걸 다윗을 손가락으로 이렇게 빚으시고 섭리 가운데 해와 달과 별들의 그 섭리 가운데 그를 두시고 그를 생각하시고 그를 돌보시고 그를 찾아오시고 그렇게 하시는 것이죠. 이게 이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깨달음을 주시는, 그래서 그냥 지금 황무지 가운데서 방황하면서 그 다윗의 그 형편이 사울을 피해가지고 너무 곤고한 형편인데도 거기가 하나님의 품속이기 때문에 이렇게 찬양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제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그 사람, 아무것도 아닌 그를 이렇게 존귀케 여기시고 주목하시고 관심하시고 기억하시고 생각하시고 또 뭐 하신다고요? 돌보시고 찾아오신다. 이게 이제 다윗이 경험하는 거예요. 다윗이 그 굴 속에 들어가 있었는데도 하나님이 그 굴 속에 오셔서 위로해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힘을 주시고 이런 걸 지금 경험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생각하시고 돌보시고 기억하시고 그게 같은 단어예요. 그리고 찾아오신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다윗, 아담 그리고 우리까지도 이 세상을 통치하는, 이 세상을 다스리는 그런 통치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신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시를 마감합니다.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이름 기억하시고 온 땅 기억하시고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를 이 시편을 좀 외우실 수 있죠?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시편 8편 1절 또 9절 똑같이 반복되어지니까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암송하시면서 주님과 오늘도 안 계신 곳이 없는 그분, 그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서 오늘도 하루를 승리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